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면 되는데 굳이 그걸 고집을 해가지고 고생을 사서 해.
네.
그러면은 빌어주는 나도 힘들고 겪는 본인도 힘들고.
네.
아, 그냥 오지 말라 그래요, 저는.
아, 대놓고 그냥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예, 대놓고 그냥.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어쨌든 지금까지 신도를 엄청나게 많이 받아보셨잖아요.
네.
네. 깨놓고 말해서 아, 정말 이런 분들은 좀 싫다. 좀 이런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다.
아, 그냥 오지 말라 그래요, 저는.
아, 대놓고 그냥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예, 대놓고 그냥 저랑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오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세요?
답정너 1번.
네.
답정너 뭔지 아시죠? 답 정해놓고 오시는 분.
네.
무슨 말을 해도 결국은 거야. <laughs>
그냥 그 말을 듣고 싶으신 거네요.
그러니까 이 점집에 온다는 거는 사실은 그 도움을 요청하러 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기운이 살짝 모자라가지고 초발언 하면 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이거는 안 되는 건데 그래도 굿이라도 한번 해서 그 풀어봅시다 하는 게 있고, 또 이제 굿한다고 모두 100% 다 되는 건 아니잖아.
네. 그쵸.
그죠?
네.
굿한다고 100번 다 안 돼요. 그럴 건 대한민국 못 사는 사람 어디 있어?
네.
맞잖아.
네.
그러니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답을 정해놓고 와. 그리고 안 들어. 안 들을 건데 왜 점사를 왜 보러 왔어? 말 안 들을 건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거는 포기하시는 게 좋고. 근데 그게 포기하기 싫은 거야.
그쵸.
그러니까 내가 고통받아도 되니까 도와주세요. 그러면은 진짜 풍파가 완전 휘몰아칠 거거든요.
네.
근데 선생님 좀 도와주시라고요. 도와주고 있어. 도와주고 있으니까 네가 지금 살아있는 거야.
네.
<laughs>
근데 저도 이제 한 번씩 뭐 상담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번씩 이야기 들어보시면 이미 진행하고 있어 발을 빼기가 힘든 일에 뭐 안 된다 하지 마라 접어라 하시는 경우도 저 많이 들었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접어야 되는 게 나오면 그럼 내가 거짓말 할 순 없잖아.
그쵸.
안 되는 걸 된다고 할 순 없잖아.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걸 듣는 입장에서도 사실 발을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그걸 정해놓고 그래도 선생님은 어떻게 방법이 없다고, 글쎄 없다고 안 된다고 접으라고.
예.
<laughs> 나 그냥 대놓고 얘기한 거야.
음,
<laughs> 근데 그거 실례하면 진짜 끝이 없어요. 다음 손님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저는 특히 또 이해하고 납득할 때까지 설명 다 해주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점사 시간이 길어요.
네.
그러니까는 손님을 하루 5명 이상 안 받아요.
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면 되는데 굳이 그걸 고집을 해가지고 고생을 사서 해.
네.
그러면은 빌어주는 나도 힘들고 겪는 본인도 힘들고.
음, 네.
그냥 오지 말라 그러지.
그쵸.
그럴 것 같으면 말 안 들을 것 같으면 오지 마세요.
네.
그 내가 뭘 사올 돈을 내놓으라 하길래 뭘 구술하라 하길래 뭐 그런 게 아니거든. 이 사람 사정이 있으니까.
네네.
근데 사정이 안 되는데 구타한다고 빚이라 할 수는 없잖아.
그쵸.
그거는 또 인간에서 또 내가 또 용납이 안 된다고.
네.
그거는 또 아니지.
음,
그러면 어떻게 쇠가 빠지게 빌어줘야지.
그쵸.
초라도 켜서. 근데 안 들어, 중요한 거는. 결국 안 들어.
네.
그거를 수없이 반복했거든요, 지금까지. <laughs> 그래도 나는 내가 철칙이에요, 원칙이에요. 내가 손을 놓지, 본인들이 손을 놓고 가지 않는 이상 내가 먼저 손 놓는 일은 절대 없어요.
음, 네.
끝까지 매달리는 만큼 저는 빌어주거든요.
네.
근데 본인들이 다 너무 힘들거든. 생각했던 것보다.
그쵸.
그래서 내가 분명 경고했는데도.
네.
그래도 해달라는 사람이 있어. 그렇게. 그러니까 그 답을 정해놓고 오고 고집 부리는 사람 진짜 너무 싫어요.
음,
그럴 거면 왜 물어보러 왔냐. 지 맘대로 할 건데. 뭐하러 물어보러 와.
네.
환경이 다 바뀌었는데 계속 똑같은 결과가 반복이 되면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환경이 다 똑같고 일이 똑같이 이렇게 세상에 일어나는 게 똑같이 안 이루어지잖아.
네.
그 복사한 것처럼 그렇게 안 되잖아.
그쵸.
근데 내가 실패를 반복을 했어.
네.
아씨, 왜 자꾸 세 번씩 네 번씩 실패하지?
음,
그러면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음,
그럼 얘기를 들으러 오면 분명히 내가 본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얘기를 해줄 거거든.
네네.
그럼 그걸 인정하고 아, 이거를 버려야 돼. 그럼 그 간단한 거야.
음,
근데 사람이다 보니까 천성이다 보니까 또 그게 안 되잖아.
네네.
그럼 그렇게 되게끔 도와줘. 내 역할은 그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
네.
그 사람이 대신 마음을 먹어야 되겠죠.
그쵸.
근데 본인은 마음을 안 먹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어.
네.
선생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이거 진짜 하시면 안 돼요. 신랑님들도 제가 그랬죠. 마음정성 본다고.
네네.
내가 진짜 여기 진짜 없는 사람 진짜 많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뭐라고 안 해요, 저는.
음,
향 올릴 거니까 향값 1,000원 정도는 절에 가서 꼭 해라.
음, 네네.
일러줘. 공들인 방법을 일러준다고.
네.
꼭 뭐 굿이나 치성은 아니더라도. 근데 지금 시기가 워낙 이렇게 힘드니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도 그 사람 사정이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음, 그쵸.
근데 빨리 하게, 지는 뭐 하는 게 없는데 <laughs> 자기는 진짜 뭐 하는 게 없어.
네.
내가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와서 뭐 얘기를 한다든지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지 의논공론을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자기가 애달프게 조금 간절하게 매달리는 게 지금 그 표시라도 나잖아. 진짜 급한 사람들은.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것도 안 해. 안 하면서 나한테 무조건 해달라는 거야. 내가 무슨 신도 아니고. <laughs>
그쵸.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점 보러 오셨으면 지혜를 얻으러 오시는 거예요.
네. 음,
어려움을 닥쳤으니까 그거를 조금 풀자고 오는 거야.
네네. 음.
근데 너 어디 잘하나 보자.
아, 네네네.
이게요, 태도가 이렇지 않더라도요, 그게 마음에 느껴져요.
꼭 팔짱 끼고 있진 않지만, 예.
마음이 느껴져요. 뭐 잘한다던데 진짜 잘 맞히나 보자. 팩트는 그게 아니잖아요.
네.
찾아오는 거는 이 선생님이 얼마큼 나를 잘 도와주느냐가 팩트인 거지.
그쵸. 맞추는데 포커싱이 맞춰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잘 맞히면 잘 빌어주는 사람인 줄 알아. 근데 신도요, 그런 게 있어요. 신은 품어줄 땐 진짜 잘 품어주시고 매정할 때 진짜 매정하시거든요.
네.
신 갠신이 아니에요.
네.
근데 매달릴 때 간절하게 진짜 매달리는 사람은 아무리 돈 많고 적고 이런 환경, 뭐 그 사람 생김새, 뭐 남자 여자 이런 거 다 떠나서요.
네.
얼마큼 간절하게 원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성불 보는 거.
음, 네.
똑같이 굿해줘요. 똑같이 열심히 해줘. 똑같이 열심히 해준데 어떤 사람이 이만큼 받고 어떤 사람이 요만큼만 받아. 그 본인 마음 차이예요. 근데 물어보면서 하물며 지혜를 얻으러 오는데 그런 마음으로 오면 안 되겠죠?
그쵸.
알아요. 다 느껴져요.
음,
그거부터 느껴지거든.
네.
어떤 마음으로 왔는지.
최대한 본인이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죠.
네. 빌면 어쨌든 도와주시는.
다, 그 신이 개신이 아니잖아. 우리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 보면은 뭐 차만 봐도 빌고 물만 봐도 빌고 뭐 좀 모양이 특이한 돌만 봐도 앉아갖고 빌고 그랬잖아.
네. 네.
그 괜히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자연, 천지신명이라는 건 자연신이에요.
혹시 제가 이제 듣다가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집에서 뭔가 빌고 싶다, 기도하고 싶다, 꼭 여기 와서만 기도할 수 있는 건가요?
집에서는 그냥 명상하시면 돼요.
아, 기도보다는 그냥 명상.
명상하시면 돼요. 자아성찰의 시간을 좀 <laughs> 가지시면 되고요.
네. 네.
기도는 집에는 우리가 어떤 신이 어떻게 앉아있는지 모르고 어디 옆에 뒤에 뒷집 할머니인지 앞집 할머니인지 모르잖아.
아, 네네네. 막 기독교처럼 뭐 십자가에 대고 기도하는 그런 게 아니네요.
그거는 십자가라도 있잖아.
네.
근데 무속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염주 돌리고 뭐 불교 뭐 불자들은 그렇잖아요. 좀 불경 외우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뭐 그것도 진짜 뭐 스님 흉내를 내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정말 내 마음 수행하는 마음으로.
음, 마음에 갖다 두고.
그래서 차라리 그냥 자아 성찰을 하세요. <laughs> 명상을 하세요.
네,
집에다 물 떠놓고 막 초 켜놓고 향 켜놓고 이거는 큰일 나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